안녕하세요. 이번 고우늬우스를 통해 구정 소식을 전해드리게 된 도시재생과 이수경 주무관입니다. 이번 달 소식 전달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지난 칠월 이십팔일부터 칠월 삼십일일 제일 회 부산 락스퍼 국제영화제가 우리 구에서 열렸습니다. 이 기간 많은 구민들이 참여해 영화제를 즐겼습니다. 영화 상영은 다대포 해변공원, 통일 아시아드공원, 씨지브이 하단아트몰링에서 진행되었는데요. 서울 락스퍼 영화제가 자유, 정의, 인권을 주제로 이 년째 열렸고 전국 단위로는 부산 다대포가 처음입니다. 이번 영화제에는 십 개국 이십육 편의 작품이 출품되었습니다. 개막작은 북한 잠복기를 다룬 다큐멘터리 잠입이, 폐막작은 오랜 기간 대중들에게 많은 사랑을 받았던 맘마미아가 상영되었습니다. 더불어 이번 개막식은 다대포 해변공원 중앙광장에서 여성 타악그룹 드럼캣과 인순이 공연도 펼쳐졌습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지난 칠월 팔일 사하구 괴정동의 보훈회관 일 층에서 부산 최초 어린이 복합문화공간인 회화나무 어린이 작은 도서관이 리모델링 후 개관했습니다. 리모델링을 통해 도서 추천 시스템과 자가대출 반납 시스템, 증강현실 도서 등 스마트 도서관 시스템으로 운영됩니다. 더불어 어린이 자료실 확장과 함께 어린이 디지털 특화 공간 및 콘텐츠 구축, 노후시설 보수 등이 이루어졌습니다. 신간 이천이백여 권이 추가되면서 소장 도서는 일만 육천여 권으로 늘었고 노트북, 태블릿 피씨, 미니 빔 프로젝터 등도 갖췄습니다. 특히 어린이 이용객들이 활동적인 체험을 경험할 수 있는 실감형 쓰리디 체험관, 레고 보드방, 디지털 학습관도 운영됩니다. 실감형 쓰리디 체험관과 레고 보드방은 현장 신청이나 단체 예약을 통해 구민들에게 개방되며 코딩 교육 및 문화예술 프로그램도 진행되고 있으니 구민들께서는 이용 전에 참고 바랍니다. 마지막 소식입니다. 사하구 근로자 종합복지관의 북카페 홍티모티가 문을 열었습니다. 우리 구는 복지관 기숙사 입주자와 인근 근로자들의 편의를 위해 복지관 이 층 체력 단련실을 리모델링해 북카페로 만들었습니다. 기존 체력 단련실은 바로 옆 취미교실로 이동했습니다.
내부 시설의 경우 입주자뿐만 아니라 모든 근로자에게 개방되고 있습니다. 시설 이용자가 늘어나면서 카페나 편의점 설치에 대한 건의가 많았었는데요. 이런 의견을 수렴하여 커피와 스낵 자판기를 갖춘 북카페를 조성했습니다. 또한 국내외 서적, 씨디 플레이어, 컴퓨터, 대형 티비 등도 카페 내에 갖췄습니다. 북카페는 누구나 이용할 수 있으며 커피 가격은 이용자 부담을 덜기 위해 실비 정도만 받고 있습니다. 개방 시간은 오전 여덟 시 삼십 분부터 오후 열 시까지입니다. 이번 고우니우스에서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도 더 알찬 구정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사바!